제가 결혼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뭐 이제 우리 교회도 결혼할 사람이 두 사람이 있는데 잘 들었으면 좋겠어요. 결혼이 뭔지 이걸 또 내가 또 설명해야 되니까. 예. 결혼은요, 성경적 결혼관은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질서 속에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그리고 거룩한 언약, 그리고 그리스도와의 교회의 관계를 반영하는 신성한 제도가 바로 결혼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은 인간의 욕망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며 하나님이 정하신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세우신 복된 제도입니다. 결혼의 기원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창조 질서 속에서 결혼이 있었어요. 창세기 2장 18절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니라 하시니라. 그렇죠? 또 24절에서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로다 라고 얘기합니다. 결혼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 속에서 정해진 제도이고요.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신 후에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고 선언하셨고 하와를 창조하심으로 결혼 제도를 누가 만들었다고요? 하나님이 직접 만드신 거예요, 여러분들. 결혼은 죄의 결과로 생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인간을 위해서 계획하신 창조 질서 속에 있는 것입니다. 자, 결혼은 하나님이 정하신 한 남자 그리고 한 여자의 연합이죠. 오늘날에는 근데 희한한 일들이 벌어지죠. 동성결혼, 그건 비성경적 결혼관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남자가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한 몸을 이룬다는 원리가 있죠. 일부 일처제 기초가 되고요. 또 예수님도 이 창조의 질서를 또한 분명히 마태복음 19장 4절에서 6절까지 말씀하셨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창조주께서 본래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 것이니라 라고 얘기하십니다. 결혼은 인간이 정한 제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정하신 신성한 언약입니다.
그래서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연합하는 것이 원래 창조 질서이며 결혼의 본질적인 목적이라는 것이죠. 또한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궁극적인 목적, 결혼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결혼은 단순히 사랑의 감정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입니다. 꼭 지금 내가 주례 쓰는 것 같아. 주례 설교하는 것 같아. 하여튼 <laughs> 아시라고요. 예. 그 성경이 제시하는 결혼의 세 가지 주요 목적이 있어요. 세 가지 주요 목적. 첫 번째는 상호 돕는 관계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 남편이 혼자 있는 걸 남자가 혼자 있는 걸 보기 안 좋으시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돕는 배필이라고 표현했죠. 그래서 이 남편, 아내는 남편의 돕는 배필로 주어졌고요. 이 부부가 서로 보완하며 함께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설계하셨어요. 또한 단순한 보조 역할이 아니라 하나님이 남편과 아내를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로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증하는 게 두 번째입니다. 결혼은 단순한 개인적 만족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한 수단이고요. 자녀를 통해 하나님의 언약이 다음 세대에 전달되며 경건한 후손을 남기는 것이 결혼의 중요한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정결한 삶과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인데, 성경은 결혼이 인간의 성적 순결을 유지하는 방법임을 강조하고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7장 9절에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차라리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나으니라 라고 얘기하시거든요. 결혼 음란과 죄에서 보호하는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결혼과 그리스도의 관계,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살펴보면 에베소서 5장 22절에서 25절 그리고 32절을 보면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길 주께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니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 같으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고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를 가리켜 말하노라 라고 얘기하거든요, 바울이. 그 결혼은 단순한 인간적 제도가 아니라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반영하는 영적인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은 그리스도를 대표하고 아내는 교회를 대표하고요. 남편은 희생적이고 헌신적인 사랑으로 아내를 섬겨야 하고요. 아내는 교회가 그리스도를 섬기듯 남편에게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혼은 단순한 합법적 결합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구속의 모형입니다.
그래서 남편과 아내의 역할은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보호하는 리더가 되어야 되고요. 아내는 남편을 존중하고 돕는 역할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이 질서에 따라서 결혼은 하나님이 원래 의도하신 방식으로 온전해져야 합니다. 또한 성경의 결혼관에 대해서 세 가지 영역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결혼의 신성성이 경시됨, 즉 세속 문화는요, 결혼을 단순한 계약이나 개인적인 선택으로 격화시킵니다. 그러나 성경은요, 결혼을 하나님 앞에 맺는 거룩한 언약으로 보고 있다는 것이죠. 또 두 번째는 동성결혼과 결혼의 정의 왜곡인데요. 오늘날 동성 결혼이 합법화되는 등 결혼의 성경적 정의가 무너지고 있죠. 성경은 결혼이 한 남자와 한 여자 사이에 이루어져야 함을 분명히 말합니다. 또 이혼과 가정 해체 문제들이 있습니다. 오늘날에 결혼이 쉽게 파기되는 사회적 경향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이혼을 허용하지만 가급적 화해와 용서를 통해 가정을 유지할 것을 권고합니다. 이 이혼을 허용한다는 것은 세 가지 원리에서 이혼을 허용해요. 하나는 죽었을 때, 그렇죠? 배우자가 아니면 배우자가 바람피웠을 때, 또 하나는 배우자가 떠나고자 했을 때, 믿지 않는 자가 그때 허용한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개혁주의 안에서 이 사실을 살펴볼 때 결혼의 신성성을 회복하고 성경적 원리를 따른 결혼을 장려해야 되고요. 동성결혼이나 다처제와 같은 비성경적인 결혼관을 우리는 배격해야 돼야 합니다. 또한 이혼보다 회복과 용서를 우선으로 하는 결혼 상담과 또한 목회를 강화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결혼에 대한 영적 의미를 아까 말씀을 좀 더 드려볼게요. 그리스도와의 교회와의 관계예요. 그리스도와 그리고 교회와의 관계에 결혼의 영적 의미가 있는데, 그래서 칼빈은 결혼이 단순한 인간적 관계가 아니라 그리스도와 교회의 연합을 상징하는 영적인 의미가 있다고 강조합니다. 에베소서 5장 오늘 본문 말씀이죠. 23절에서 24절 그리고 32절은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 되심과 같음이라. 그는 몸이 구주시니라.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를 가리켜 말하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로 비유합니다. 어떤 관계예요? 관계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적은 뭐 떨어질 수 없는 관계죠. 그리고 어떤 관계예요? 연합적인 관계예요. 똑같아요. 남편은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아내는 교회를 상징하는데 남편과 아내가 연합해서 분리될 수 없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결혼은 단순한 인간적인 제도가 아니에요. 그리스도와 교회의 연합을 반영하는 거룩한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결혼을 불결한 것으로 여기는 것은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모독하는 것이고요. 또한 그리스도와 교회의 거룩한 연합을 상징하는 결혼을 유괴 불결과 오염이라고 부르는 것은 성경적 관점에서 절대 용납될 수 없다는 것이죠.